그러니까 발악할 만큼 해봐. 네가 뭘 할 건데? 장 대표, 유괴범으로 감옥 간 사람이 증언 번복해봤자 누가 믿어? 주주들? 내 편이야. 이번 계약 체결로 우리 엘케이는 흑자 전환될 거야. 그러니까 아무 증거도 안 되는 그 녹음 파일로 협박해봤자 통할 건 없어.
아, 그 계약 말이죠? 네, 향후 엘케이 십 년을 먹여 살릴 큰 계약이죠. 체결되었다면 말이죠.
뭐?
회장님, 해외 프랜차이즈 계약서 말입니다.
뭐예요?
아무래도 사기당한 것 같습니다.
사기요? 아, 말이 돼요? 사무에서도 뛰어든 계약이에요. 실무진 모두 확인하고 진행한 게 어떻게 사기라는 거예요?
그놈들 유령회사까지 만들고 본사 실무진 두 명이 그 사기에 가담한 것 같습니다. 빨리 검찰에 수사 의뢰해야 합니다. 액수가 너무 큽니다.
회장님께서 보여주겠다던 성과가 이렇게 되다니 큰일이네요. 계약 사기당한 게 외부에 알려지면 엘케이 주가도 폭락하고 대외 신용도도 한순간에 추락하겠네요. 네, 부탁 좀 하려고요. 녹음 파일 진위 여부 검사 결과요. 법적인 절차 끝내서 보내주세요. 이사회 때 증거물로 제출해서 백민이가 더는 거짓말 못하게 만들 거예요.
회장님도 넘어가자고 하셨는데 그쯤 하시죠, 형님.
회장이고 뭐고 혜린애미 편드는 놈은 내가 가치 있는 조칠 거야. 사람도 아니야, 짐승이야.
아니, 차로 밀라고 한 것도 아니고 회장님 말만 따라 그거 증거도 안 돼요. 왜 이러신데? 참, 혜린이가 최정우 딸인 것도 넘어간 형님이 뭐 새삼.
그 입 안 다물어?
<gasps> 회장님.
이게 무슨 말이야? 혜린이가 누구 딸이라고? 말해! 혜린이가 내 손녀가 아니야? 최정우 딸이라고?